아타를 열심히 잡아주고 아마 이번 화가 마지막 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데카론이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는데 제가 자야 돼서. 자고 일어나면 또 다른 게임 하고 싶단 말이지 맨날. 아차. 오, 이거 진짜 좋다. 궁수를 할 걸 그랬나봐 처음부터. 어, 지금 이제 세 마리 남았네. 세 마리. 여기 좀 약간 맵이 이렇게. 아, 아틀란티카도 하고 싶다. 없어졌나? 되게 재밌게 썼는데. 들어보니까 공부는 되게 안 하고 게임하고 살았나봐요. 오호. 앙, 빵, 빵. 어우, 좀 세다 애들. 템이 좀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아, 얘 펫이 먹어주네 아이템을. 나 뭐 계속 없어지나 했는데 착한 펫이었구나. 하몬한테 가라네. 하몬. 하몬 install technology. 예. 와, 낚시터 여기구나. 지금 당장 낚시하고 싶습니다. 엄청나게 하고 싶어요. 어... 사야겠죠? 사고. 근데 그럴 시간이 없어요. 자동 낚시가 지금 가능하긴 한데 뭐 그거 해서 뭐 하겠습니까? 돈 벌 것도 아니고 경험치만 쫙쫙 한 몇천만 원씩 주면서. 일단 사냥이나 하자. 뭘 잡으라고? 어? 데드아이? 북동쪽에 있는 데드아이? 못 봤는데 난 데드아이. 아, 실례합니다. 어, 활이에요? 같은 활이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얘네 몸머리 안되겠다. 활이라서. 테타클은 뭐야 저거. 와, 어우 짜릿해. 먹어봐 얘들아. 펫 펫. 어우 잘한다. 어우 착하네. 근데 음악이 되게 좋네요 여기. 음악이 약간 평화로워요. 음악 잠깐 들어보시죠. 끝났네요. 근데 얘네 되게 안 나온다. 어디 숨어있는 거야? 이... 그렇지. 되게 잘 보이기 힘드네. 열다섯 마리밖에. 어우 많이 잡아야 되네요. 또 새로운 몬스터가 봤어. 안티레, 안티, 안타레스? 어, 별게 다 있어. 여기서 계속 살아야 될 것 같은데 당분간. 여기, 어, 다시 또 잡아라. 이거 잡아라. 저거 잡아라. 그쵸? 어, 오랜만이다? 어쭈 오랜만이야. 느리게 날아가는 화살. 어, 니가 맞아. 왜? 잠깐만. 느리게 날아가는 화살. 화살. 어, 한 방이냐? 만원 줬네? 어우 좋다. 느리게 날아가는 화살 배웠거든요? 보면은 느리게 삐로롱. 뭐야, 세다며. 너무하는 거 아니니? 그럴 거야? 이렇게 화살별로 다 써주고 모든 독성 내가 모든 독성 다 어우 그래. 다, 아, 한 마리 남았네. 느리게 날아가는 사람 뾰로롱. 아 뭐야 이게. 이게 더 센 거 아니야 멀티플? 너는 왜 여기서 만난 거야? 자, 이렇게 아, 기본으로 때리는 게 낫겠다 이거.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다, 잡, 다 잡아야 되네 거기 있는 거. 아하 참. 너 그, 아 이게 어떻게 예상을 빗나가지 않니? 다 열두 마리씩. 얘도 뭐야, 얘도 처음 보네. 근데 얘도 잡아야 되는 거죠? 오케이.
뱀! 아, 뱀! 별 이상한 뭐 다 모아놨네. 그냥 만들기 싫어가지고 막 이상하게 만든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뭐 생김새가 너무 다 뒤죽박죽이야. 약간 캐릭터 만들 때 랜덤 눌러가지고 막 만들어진 캐릭터라 같다. 되게 막 뭐 일단은 만들기 힘들었겠죠. 어. 이게 슬슬 퀘스트 진행이 오, 오래 걸리게 하네. 만들어놨구나. 엄청 잡아야 되네. <laughs> 총합하면은 사십팔 마리예요. 사십팔 마리. 어휴. 아, 언제 이렇게 많이 모았지? 우리 갱아지가 많이 먹었네. 다람쥐인가? 이러면 됐나? 이게 좋은 건가? 팔, 팔십구. 그래요. 뭐 다 잘한 것 같은데. 팔십구 대 끼는 거 맞고. 세트 좀 보자. 오. 와, 멋있어. 아유, 너 징그럽다. 야, 좀 비켜봐. 내가 스샷을 찍어야 되거든? 예. 핫. 오, 빤지나. 아, 얘들아, 잠깐. 아우, 이거 뭐, 이 생긴 게 뭐야, 이거 왜 이래? 밑에 뭐, 밑에 뭐 달고 다니는 거야, 얘? 어메. 스샷을 멋있게 만들어. 아름다운 스샷을 좀 찍겠다는데 사막에서, 광활한 사막에서. 나와봐, 얘들아. 그렇지. 혼자 이러고 놀아요, 맨날 컴퓨터 할 때. 이렇게 딱 스샷 찍고 썸네일 같은 걸로 딱 해놓고. 멋있다잉. 노멀 키가 거슬리긴 하는데. 올 데카론. 하, 데카론. 데카론의 어릴 때부터 생각, 뮤랑 데카론은 항상 날개가 멋있었어. 어, 또 만났네 우리 친구. 느리게 가는 화살. 너 왜, 너 뭐야? 아, 얘만, 얘 누를 거야. 한 번만 더. 뭐 나왔어? 마블릭이 뭐야 도대체? 고맹이사 잡자. 폭딜. 아우, 사막에서 약간 오아시스 느낌이 들어요. 지금 되게 고메이사가 안 보이네. 어딘지 모르겠어. 어, 고메이사 안녕. 여기서 죽치 있어야겠다. 얘 나오는 듯 위치에다가 여기서 있어야겠다 거야. 어, 또 있어? 오늘 운이 좋은데? 사자 좋나? 좋다. 사자가 좋은가? 예, 요거 아닙니다. 발음이 꼬였어요. 자, 요거를 타고 가려초에. 아, 좀 경험치 많이 주세요.
잉카르의 땅에서 형제들을 만나게 되다니.
어? 어, 필요 없잖아. 지금 낀 거보다 좋은 게 없을 것 같은데. 에이, 그치. 이게, 어휴, 이거는 뭐 말 다 했지 뭐. 사만 넘게 나왔어? 이게 지금 방어력이 확 떨어지네요. 음, 오케이. 이게 이백이고. 아, 이거 팔아야겠다 이거. 상점, 상점 없지 지금 여기.
잉카르의 땅에서 형제들을
아, 이걸로 가면 되겠다. 구십오. 아, 언제 그렇게 됐대?
사냥하기 좋은 날이군.
줄루, 난 욜로.
사냥하기 좋은 날이군.
어, 어디 가라고? 어, 다시 걔 가는 거야? 쿼터 메인 야영지 라이더 쿼터 메인. 어?
사막 가는 건가? 아, 여기 있다. 원래? 내가 지금 어디 있지? 여기 있으니까. 아, 여기. 오케이. Thank you. 멀지 않군. 오야, 너네 멋있다. 이렇게 섞어놨냐? 뭐 이렇게 약간 데카론은 뭐 약간 섞어놓는 거 좋은 거 같아. 다 짬뽕해놔.
큰 일거리가 없군. 난 인발병의 기사 마뉴엘이라고 합니다.
자, 혹시 아, 찾았다. 내가 좀 많거든요. 이게 지금 백사십만 원도 있고. 어우, 부자야. 이거는 하, 이거 애매하다 진짜. 이거 버릴 수도 없고. 볼튼 남아도네요. 됐나? 어, 된 것 같아요. 경험치 많이 주나? 레벨 구십칠이야. 와, 오늘 백 찍고 간다 이제. 타마라가 있는 아발로스에 가는 루카스 대화라. 루카스.
큰 일거리가 없군.
루카스 아까 본 것 같은데? 루카스 여기구나. 안 봤네. 바로 건너가죠 뭐. 왔어요.
이곳으로 지나갈 자격이 있는지 보겠네.
그래, 메인 퀘스트 게임 삼십 퍼센트 경험치라서 메인 퀘스트 위주로 빨리빨리 깨버리는 게 좋더라고요. 어, 여기서 이케루시. 아, 이렇게 얘들아? 한 번에 하자. 그레고리. 어, 여기서 등록해야겠다. 그냥 무심코 데카론 켰다가 겁나 오래 하고 있는데요? 저 한 세 시간 넘게 하고 있... 와, 데카론 한 시간만 잠깐 보고 어 재밌네 하고 끌려왔었는데 어 재밌네. 시작됐다. 지엘로건의 피. 아하. 지엘로건 워리어와 지엘로건 아처. 나가 어딨어? 한번 찾아볼게요. 찾았다. 역시 가는 길에 있구만. 어, 많아. 이제 체력이 많이 난다 이제. 위험하다. 오, 딜도 잠깐만. 오, 역시 레벨 백 찍기 힘들다 이거지? 레벨만 올리면 되는데. 팔십사 퍼센트. 팔십사 점 이사니까 팔십사 점 이사니까 얼마나 오르나 볼게요. 죽어봐 좀. 야, 죽어봐. 야, 이거 되게 조금 준다. 민첩도 좀 많이 좀 찍었는데 더 찍어야겠다. 사백육십 미스가 나오네. 그리고 나서 지금 마나 포션 먹고. 어, 위험해 위험해. 이거 죽는 거야 나 지금 이 레벨에? 이점에 죽다니 그럴 리가 없지. 내가 너 안 죽일 거야. 영 번 올, 올, 올. 그 다음에 어 팔 번. 예, 멋있지? 그렇지. 뭘 잡아야 되지? 지엘로에 이십 개. 오케이. 안되겠다. 못머리 해야겠다. 너무 이게 오래 걸린다. 일로와봐 친구. 야, 너 일로와봐. 저, 저, 그렇지 친구. 이렇게 때려줘야 이제 정신, 정신을 차리고. 이렇게 여기서 육 번 한번 써주고 칠 번 한번 써주면은 죽을 거야. 어, 뭐야, 왜 안 죽지? 육 번 다시. 그 다음에 아, 이거 아닌데. 구 번 눌러야 돼.
확실히 몬머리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게임. 피는 애들이 또 패시 잘 먹어주네. 고맙다. 안녕 친구들, 몬머리 하러 왔어. 아처는 몬머리 하기 좀 어렵죠. 아무래도 장거리라서. 그래서 한 이쯤에서 하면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구 번. 어우, 스무스. 영 번. 이야, 민트, 민첩 올려주고 다시 한번 육 번, 칠 번 마무리. 그렇지. 완료. 어, 지금 한 시간 십 분 정도 한 것 같아요. 예, 궁수는 한 시간 십 분 정도. 근데 여기 베르디만 찾아가면 렙업 한단 말이지. 예, 레벨 백 찍는데 한 시간 십 분 좋다.
어디서 악령의 기운이 느껴진다.
올! 백 일이야 벌써 갑자기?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자, 한번 볼까요? 일단 이거를 열고 싶어서 백을 찍은 거예요. 이거 뭐야 이거? 몰라, 껴볼까? 얘들아 나와봐 잠깐만. 나 지금 열심히 렙 백 일 찍고 지금 놀고, 놀고 싶은데. 하, 껴보자. 뭐가 더 좋은 거야? 어? 아니 친구, 이거랑 모든 저항력. 어? 공격이 좋은 건가? 저항력이 좋은, 이게 좋은 거 같긴 하다. 음, 이게 좋은 거 같긴 해요, 느낌상. 하지만 전 딜을 좋아하죠. 그럼 그럼. 야, 열어보자. 와, 먼저 오토바이. 아, 이거 적게 못 만드네 게임을. 야, 이거 어떡하니. 오토바이 준다고? 나 오토바이 진짜 로망이었는데 데카론 할 때. 다 열어, 다 열어, 다 열어봐. 다 열어, 다 열어. 뭔데 이거는? 백삼십 대? 탐험가의 룬은 이건 겹, 겹쳐지는지 모르겠는데. 와, 날개가 또 있다고? 아, 같은 거네. 그러니까 나 지금 기간제를 또 두 번 쓴 뻘짓을 한 거네요. 오, 이건 뭐야? 와, 귀걸이 준 거야 지금? 와, 대박이다. 오팔찌. 이건 뭐야? 육 퍼센트 증가! 당연하죠. 최고지. 캐릭터 수... 와, 오토바이는 대박이다. 오토바이 한번 타볼까 멋있게? 햇빛이 깃든 벨트. 뭐 그냥 다 터졌어요 지금. 장난 아닌 것 같아. 떡국이랑 막 이런 거. 여기에는 원래 그대로고, 원석 뭐 이런 거 그대로고. 타볼까요? 와, 겁나 멋있어. 오토바이 타면은, 와, 오토바이 서서, 아, 그치, 이렇게 타야지. 어, 놀래라.
와, 오토바이 부릉부릉. 야, 군둔이랑 뭐 차이지? 군둔 백삼십 퍼센트, 백팔십 퍼센트. 어, 모든 시 십. 신성의 결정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건 뭔지 모르겠고. 와, 대박. 와, 백팔십? 능력치 십 시켜주고. 와, 이건 뭐야? 아, 너 창고니 혹시? 이건 뭐지? 너가 이런 거 왜 갖고 있는지 모르겠으나 어, 갖고 싶었나 보죠. 어, 얘가 먹은 건가 이게? 나는 이걸 보고 싶었는데. 이동수단 좀 아프다 얘야. 그만 쳐봐. 결정화, 진화 이런 것도 있네. 결정화, 진화. 어, 아니, 나, 너 일로 와봐. 요것이 지금 내가 레벨을 지금 백일 찍어서 기분이 좋은데 말이야. 굉장히 좋단 말이지. 그렇지. 야, 이거 움직여봐 한번. 일단은 포저리 데몬 사이프. <laughs> 어디 있다는 거야? 스물한 개가 어제 오늘 일이 아닌 것은? 일단 가자. 오, 야, 이게 데카론 맞아. 게임하는 게 무슨 약간 마리오 카트인데? 와, 이거 막 다 올라가. 속도가 빠른 거 같긴 해요. 어, 빠른 거 같긴 합니다. 와, 실례합니다. 오토바이 빠랑빠랑. 자, 어, 어, 내가 너 같은 놈을 잡으려고 내가 이 고생을 하고 여기까지 왔단다 친구야. 어, 잠깐만, 죽겠다. 아, 세네. 그럼 이제 이런 것도 해주고 떡국도 먹어주고. 죽기 싫으니까 백 넘고 죽으면 창피해요. 저 떡국 먹, 떡국 맞냐 그래도. 최대 에이치피 상승이었어? 뭐 있었는데 템? 약간 좋은 거 있었는데? 아, 물약, 물약 좋은 거가 음, 이런 거 먹을까? 어디 보자. 이런 거 똑같은 포션이잖아요. 떡국이 좋은 거 같긴 하다. 한 번 먹는 거네 가끔씩. 어, 아, 이런 거구나. 말라카이트 삼천사백. 아, 오케이, 잡았어요. 자, 부릉부릉 옆으로 갑니다. 따라따라따라따라. 와, 이거 장난 아니. 어, 매력있다 데카론 이거 재밌네. 오랜만에 이거. 실례합니다. 오토바이 타고 왔어요. 부럽죠? 아헤 에헤 에헤 아하. 자, 인사하는 거야. 인사 빵빵 인사. 신났어요 오토바이. 왜냐면 지금 이제 데카론 끄면 이 오토바이 얼마나 즐기겠습니까. 데카론 끄면 오토바이 이제 없단 말이야. 타볼 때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고. 어, 재밌다 얘. 어우, 좋은데. 얼마씩 하냐 이런 거. 잡아보자. 잡아보고 얼마인지 나보자. 캐시샵 들어와서 궁금하다. 일단 이거 더블 더 벌러 어블 포인트 해주고 그 다음부터 딜하면 돼요. 나도 밑집 증가해주고 밑집 증가해주고 속박 걸어주고 때려. 속박했으니까 움직여서 일로와봐. 일로와서 때려. 때려? 속박했는데 먹히지 않네.
왕이라 그런가. 자, 느려지는 화살도 해볼까? 아니, 느리게 나가는 화살 아니요. 더블, 더블 샷. 탕, 탕, 탕. 근데 뭐 서로 안 죽네. 다 눌러서 막 때려주고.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단일 대상. 어, 경험치 많이 주나보다. 궁금한데 캐시 잠깐 들어가 볼게요. 이동수단, 탈 것. 어? 없다고 이런 게? 안 파나 보네. 신속의 결정 역경의 화살사. 한 개 천사백원. 뭐지? 아, 캐시샵이 아니구나. 캐시샵은 어떻게 가? 아, 브이아이피 말고요. 저기 고급 장비 유니크. 궁금한데. 일단 다시 베르디한테 가겠습니다. 야, 나 이게 이 게임을 이렇게 오래 할 줄 몰랐네. 와, 백을 찍었어? 스킬도 좀 볼까? 와, 말 다 찍었어. 와, 스킬 다 열었어. <gasps> 아, 오랜만에 복귀했다고 지금 약간 바람이 나라 한 이, 삼 천 한 거 같은데? 느낌이? 이건 그대로고. 아, 원래 백육십 이런 거는 내가 좀 바라볼 수가 없는 레벨이다. 안녕.
악령의 기운이 느껴져.
레벨 백삼. 아, 대박. 날개 주네요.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레벨 백 넘었으면 전 다 한 거예요, 데카론이면은. 자, 이거 탁 스샷 한번 쫙 찍고 촥. 어, 멋있어. 깐지 깐지. 자, 여기 보세요. 자, 어, 멋있다. 스샷이나 열심히 찍어서 블로그 올려야지. 자, 여러분, 저는 또 다음 다른 게임으로 또 뵙겠습니다. 아니면 데카론 또 새로운 직업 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언제 될지 모르겠어요. 어이, 아파 임마. 가봐 임마. 네, 고맙습니다.